제가 매주일마다 설교하는 가나안농군학교 그 기념교회가 그 바로 아래 주민들이 몇 가정 사는데 그 한 분이 확진자가 거기 생겼대요. 그러면서 지난주부터 교회 오지 말라고. 그래서 서울에서 가는 교인들 저하고 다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또 오늘은 또 최기혁 목사님이 또 마지막 주일이니까 와 설교하시라고 그래서 또 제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동안 안녕하셨죠? 예, 많은 일도 있었고 어려운 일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이 자리에 금년도 마지막 주일 예배 자리에 우리를 다 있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면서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마지막 주일을 보내게 되는데 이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이런 사람 저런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특히 젊은 사람들일수록 좌절, 절망에 가까운 말을 많이 하고 또 희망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들은 많이 없는 그런 상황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근데 나이가 좀 든 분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 인생을 좀 더 편안하게 본다고 그럴까요? 그런 걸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도 연세 드신 분이 많이 계시지만 인생을 좀 오래 살다 보니까 내가 계획한 대로 되는 게 아닙니다. 그게 인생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그러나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가 알아가면서 나름 힘들고 어렵지만 안심하는 법이 뭔지를 배우기 때문에 우리는 그래도 우리가 버티면서 나름 오늘을 살아가고 있다고 봅니다. 저도 나이가 먹으면서 느끼는 것이 뭐냐 하면 젊었을 때보다는 고민을 많이 안 하게 되더라고요. 고민을. 젊을 때는 이렇게 안 되면 어떡하지? 이런 어떤 문제가 항상 내 앞에 어떤 조바심으로 다가왔는데 살다 보니까 계획하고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구나 하는 것이 더 절실하게 저에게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나름 최선을 다하지만 그 다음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지. 그걸 되게 하시든 아니 되게 하시든 열매는 하나님께서 거두시는 거지. 그래서 그런 믿음이 생기면서 젊어서보다는 고민을 적게 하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지금의 상황이 좋지 못하다고 새해를 앞두고 많은 사람들이 염려, 걱정을 하고 있지만 이 모든 것조차도 코로나로 이 한 해를 다 우리가 어떻게 보면 정말 없어져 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지만 이것조차도 하나님 안에 있는 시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 낙심하지 말고 새해를 기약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설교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내 시간 속에서 원하는 것이 비록 이루어지지 못한 게 더 많다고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그것까지도 하나님의 시간 안에 있는 것이다. 올 한 해를 그런 마음으로 감사로 마무리 짓고 다가오는 새해를 선물로 받아들이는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한 해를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한 해를 정말 이 코로나와 싸우느라고 수고들이 참 많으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향해서 주님이 초대하는 그런 말씀이지요. 주님은 오늘 본문에서 모든 사람들을 뭐라고 규정을 하는가 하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 모두 각자는 자기 나름대로의 수고가 있고 무거운 짐을 지고 허덕이며 살아가는 그런 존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향하여서 우리를 오라고 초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러한 우리를 향해서 무엇 해주기를 원하실까요? 오늘 말씀에 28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28절 우리가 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것은 진정한 쉼입니다. 마음의 평안과 위로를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을 받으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에게 진정한 쉼이 필요한데 이것을 우리 모두가 받고 누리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말이에요. 다 내게로 오라 그러셨습니다. 주님께로 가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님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쉼과 위로와 평안을 주시는 진정한 주체가 되시기 때문에 그렇죠. 다른 데로 가면 안 됩니다. 주님께로 오라고 부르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주님께로 와서 우리가 그러면 해야 할 일이 뭘까? 오늘 본문이 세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첫째는 따라합시다. 어린아이가 되라. 어린아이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25절입니다. 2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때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근데 여기 말씀하고 있는 어린아이는 누구를 가리키는 겁니까?
앞부분에 이런 말씀이 나오지요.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요 그랬습니다. 여러분, 주재라고 하는 말은 뭐냐 하면 다스리고 주관하는 왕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천지의 주재라고 하는 말은 온 천지의 모든 것을 다스리고 주관하는 왕이라는 그런 말이죠. 우리 아버지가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천지의 모든 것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아버지십니다. 이것을 인정하고 믿는 사람이 누구냐? 그가 어린 아이다, 그 말이에요. 이러한 어린아이에게 참된 쉼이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근데 이 어린아이와 반대되는 개념이 오늘 본문에 뭐라고 나오냐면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다, 이렇게 말씀해요. 여러분, 이 말은 하나님께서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를 싫어하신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신학적으로 말하자면 지혜롭고 슬기는 자가 누구냐 하면 하나님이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자기 스스로 구원의 진리를 깨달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자기의 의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다고 그렇게 믿는 사람들입니다. 인생의 태도를 본다면 내가 인생의 주인이에요. 열심히 그리고 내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자기 힘을 믿고 자기의 머리를 믿고 최선을 다해 달려가는 사람들, 세상적으로 볼 때는요 굉장히 지혜롭고 슬기 있는 사람으로 힘 있는 사람으로 인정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보실 때는 부족한 것이 있는 겁니다. 자기만을 믿을 뿐 천지의 주재가 되시는 하나님은 믿지 못하고 그리고 자기 힘으로 살 수 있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라고 오늘 성경은 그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뭐가 따르냐? 심판이 따릅니다. 어떤 심판이 있습니까? 여기 보니까 숨기시고 그랬어요. 숨기시고. 이것을 숨기시고 그랬습니다. 이것이 뭐냐 하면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구원 방법을 그들에게는 숨기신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진리가 그들에게는 감춰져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 더 정확하게 말한다면 그들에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숨겨지기보다는 그들 스스로가 자기의 논리, 자기들에게 맞지 또 자기들의 생각과 맞지 않는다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거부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결국은 그 인도와 구원을 알지 못하는 자가 되어졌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모든 것들을 자기의 지혜를 가지고 자기의 능력을 가지고 이 세상을 헤쳐나가야 하는 버거움이 그들에게는 주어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쉼을 얻으려면 천지의 주재가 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믿는 아이 같은 마음을 갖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이들의 특징이 뭘까요? 아이들.
부모님을 전적으로 믿는 겁니다. 아이들이 살아가면서 아, 내일 뭘 먹지? 내일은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아이들이 그런 고민합니까? 네? 안 하지요. 부모님이 다 채워줄 걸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열심히 계획하고 열심히 살아가야 하지만 그것이 다가 아니고 그보다 높은 하나님의 은총의 영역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없으면 우리의 수고는 한낱 몸부림으로 끝나고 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인도와 도우심과 열매 맺게 하시는 은총 때문에 오늘도 우리의 수고가 또 빛을 발하게 되고 더불어 열매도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최선을 다하면서 주님, 제가 수고하고 노력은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지요. 이보다 큰 주님의 은총을 믿습니다. 나머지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옵소서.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어린 아이다 그 말이에요. 이런 믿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따라할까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해야 한다. 29절입니다. 29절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아멘. 자, 우리는 온유 이렇게 얘기하면 상대방에게 부드럽게 대하는 것만을 생각하기 쉽습니다. 근데 온유가 가져다준 이것은 그냥 온유한 사람이 주어지는 하나의 파생 효과인 것이고 진정한 온유의 의미는 그게 아니에요. 그 본질은 어디에 있냐면 한번 따라할까요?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거다. 그게 온유입니다. 비난하지 않고 정죄하지 않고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고 나하고는 다르다고 심판하지 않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을 그대로 수용해 주는 것, 이게 진정한 온유함의 본질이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그 본질에서 우리의 부드러움도 나오게 되는 거예요. 저 사람이 나하고 틀리다고 나하고 다르다고 자꾸 고치려고 해보세요. 뭐가 생겨요? 갈등이 생기고 다툼이 생기고 싸움이 생기죠. 절대로 온유함이 나타나지 않지요. 그러면 겸손은 뭡니까? 90도로 허리를 잘 굽혀서 큰 절을 잘하면 그게 겸손한 겁니까? 아니지요. 겸손의 본래 의미가 뭐냐면 영어로 겸손이 humility 그러죠. Humility. Human에서 온 거죠. 휴먼, 인간이 가져야 되는 기본 자세가 겸손이다 그 말이에요. 그럼 휴먼이라고 하는, 인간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어디서 왔느냐면 humana, 땅을 얘기하는 humana라고 하는 단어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흙에서 나왔고 흙으로 지어진 인간이 마땅히 가져야 할 자세가 뭐냐? 그게 humility, 그게 겸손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겸손의 본질은 자기가 흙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나는 전능자가 아니라는 거지요. 자기의 한계를 아는 것, 이게 겸손이라 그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나만 지으셨나요? 여기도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앉아 계시잖아요. 이 사람도 짓고 저 사람도 짓고 다 졌습니다.
나와는 좀 다르게 지셨죠. 내가 볼 때는 다 내가 옳은 것 같아요. 그런데 다르게 지어진 저 사람은 저 사람이 갖고 있는 옳다함이 또 있습니다. 때로는 그게 나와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 그런 생각 가지고 각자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이걸 그대로 있는 그대로 그 개체대로 그대로 받아주는 것, 이게 온유예요. 너 나랑 다르니까 틀렸다 그렇게 말하면 그때부터 온유는 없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잘난 사람도 아니고 더군다나 완벽한 사람은 아니지 않습니까? 나에게도 부족한 것이 있고 정말 약점도 있고 못된 점도 있어요. 그 모든 한계를 인정하는 것, 이게 겸손이다, 그런 말입니다. 이 온유와 겸손이 있을 때에 관계로부터 파생된 모든 근심들, 싸움, 갈등, 다툼, 이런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 그런 말씀을 하는 겁니다. 모든 분쟁과 갈등의 원인 속에는 온유와 겸손이 결여되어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중요한 이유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의미의 온유와 겸손을 가지게 되면 많은 삶의 처소에서 평안함을 갖게 되고 참된 진정한 쉼도 얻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주님의 멍에를 지자. 따라합시다. 주님의 멍에를 지자. 29절에 보니까 나의 멍에를 매라 하셨고요. 30절은 같이 읽습니다. 30절. 자, 시작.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여러분, 우리 모든 각자는 자기의 해야 하는 일이 있어요. 각자에게 주어진 인생의 짐들, 내가 해야만 하는 많은 과제들, 우리는 그런 것들을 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내가 볼 때 저 사람이 하는 일은 쉬워 보여요. 근데 하나님 왜 나에게는 이렇게 힘든 일들이 있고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힘들게 허덕이며 살아가야 됩니까? 이런 생각을 하는 분도 개중에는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진정한 쉼을 얻으려면 내가 하는 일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느냐? 주님이 내게 메어주신 멍에다 생각을 해야 돼요. 주님이 내 어깨에 올려주신 멍에라고 받아들여야 한다는 거예요. 그럴 때 나의 짐이 쉬워지고 가벼워지는 것이다. 이렇게 주님은 오늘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내가 하는 이 일이 내가 못나서도 아니고 재수가 없어서도 아니고 누구 때문도 아니고 하나님이 나에게 이 일을 맡겨주셨다, 이렇게 믿고 받아들이면 주님께서 그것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게 힘도 주시고 은혜의 위로함을 주셔서 잘 지고 갈 수 있도록 하게 하시더라, 그 말인 것입니다.
장애가 있는 아이를 가진 어느 성도님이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을 찾아서 상담을 했습니다. 여러분, 장애가 있는 아이를 키우는 부모의 형편이라는 것이 얼마나 힘든가를 우리는 잘 알 것입니다. 하루 이틀도 아니고 애쓰는 그 성도의 보살핌은 정말 천사처럼 그걸 잘하는 그런 성도이기도 했는데, 그 힘든 과정을 정말 이분이 잘 감당하고 있지만서도 그래도 위로를 받고 싶으니까 목사님을 찾아온 겁니다. 그런데 목사님이 어떻게 그 성도님을 위로했는가 하면, 일단은 그 목사님이 그동안의 사정 얘기를 쭉 듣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어떠어떠한 일이 있었는가, 여기에 대한 모든 이야기도 다 듣습니다. 그리고 다른 말 하지 않고 그분의 손을 꼭 붙잡으면서 우리 기도합시다. 그리고 간절하게 기도를 하셨어요. 근데 기도하는데 성경 구절 하나가 머리에 탁 떠오르더라는 거죠. 이 성경을 읽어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기도를 마친 다음에 성경 한 구절을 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26절이에요. 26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26절 시작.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다 같이 아멘. 그러면서 이 말씀을 가지고 간단히 위로의 말씀을 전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성도님에게 이 아이를 세상에 보내시면서 누구에게 이 아이를 처음에는 맡길까 우리 하나님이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살펴보고 살펴보니 집사님 정도가 돼야 이 일을 감당할 수 있겠다. 하나님은 그렇게 판단을 하시고 하나님을 이 아이를 집사님에게 보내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집사님에게 그 귀한 사명을 집사님에게 맡기셨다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랬더니 이 집사님이 잠시 가만히 그 얘기를 듣더니 눈물이 핑 돌더니만 감사합니다. 그리고 일어나서 나가셨습니다. 이 목사님은 그렇게 말을 해놓고 마음이 찡해서 더 기도를 그렇게 했습니다. 저 집사님이 이 짐을 잘 지게 해달라고. 그리고 주님이 믿고 맡기신 저 멍에를 쉽고 가볍게 잘 지어가게 해달라고 그래 간절히 기도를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집사님이 상담을 마치고 돌아갔다고 해서 그 짐이 없어지는 겁니까? 여전히 그 짐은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는 의미와 목적은 달라지는 겁니다. 내 팔자가 너무도 기구해서도 아니고 주님이 주신 내 어깨에 메어주신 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주셨는지, 왜 주님이 이러한 멍에를 나에게 주셨는지 훗날 주님 앞에 가보면 알게 될 거라는 거죠. 내가 분명히 원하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더 높은 뜻이 그 안에 담겨 있다고 하는 것을 그때는 분명히 알게 될 날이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의 짐을 주님이 주신 멍에로 온유와 겸손으로 받으면 감당할 수 있는 힘도 생기라는 겁니다. 조금 더 견딜 수 없었던 환경 같았는데 그 속에서도 힘을 얻어내고 지속할 능력을 공급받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한 힘을 주시겠다고 주님은 약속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발명왕 에디슨 잘 알죠? 에디슨에 대한 일화는 참 많은데 에디슨이 엄청난 많은 것을 발명해냈습니다. 그 중에 녹음기도 그분의 작품입니다. 녹음기를 만들게 된 동기가 있다고 그러지요. 요한계시록을 보니까 요한계시록에 이제 우리가 심판에 대한 얘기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다 심판하시는 모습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 모습이 어떻게 표현되어 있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나간 모든 일생의 모든 것을 주마등처럼 다 보여주시면서 마지막에 심판하신다, 그런 말씀이 나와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처음에는 에디슨이 그렇게 질문을 하다가 거기에서 아이디어를 얻어내서 사람의 목소리를 녹음해내는 녹음기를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만들고 나서 에디슨은 통곡하고 회개를 했대요. 하나님 의심한 거에 대해서. 인간도 이런 것을 만들어내는데 하물며 하나님이 우리의 일생의 일거수일투족을 기억하시지 못하겠는가? 그랬다는 거예요. 드러난 것, 드러난 것만이 아니라 그 전에 작은 것 하나라도 하나님은 잊지 않고 기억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우리가 했던 모든 수고, 남들은 하지 못했지만, 남들은 피해갔지 모르지만 그 어려운 사명을 나에게 감당케 하시고, 또 그 어려운 일을 해나가면서도 때로는 나도 기억 잃어버리고 남도 다 잃어버리는 그런 순간이 왔을지라도 하나님은 어느 것 하나도 잊어진 바가 없이 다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똑같은 인생을 살아간 사람들, 망은 멍에와 짐을 지고 간 사람의 인생의 결과는 마지막 주의 심판대에서 반드시 어떻게 된다? 달라집니다. 똑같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한 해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여러분의 올 한 해의 계획은 무엇이었습니까? 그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셨습니까? 그런데 그 노력 끝에 그 계획을 이루셨습니까?
이루어진 것도 있고 이루어지지 못한 게 아마 더 많겠죠. 그 중에는 게을러서 안 된 것도 있고 코로나19라고 하는 엄청난 이 사태 앞에서 우리는 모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그렇게 지나친 것도 있을 겁니다. 어쨌든 그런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때로는 나의 기대보다 더 잘 되어진 것도 없지 않아 있는 것도 있을 겁니다. 내가 한 것에 비해서 나에게 남아진 결과가 더 많지 않는가 하는 그런 생각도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도 안심할 수 있는 이유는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이 완벽하게 돌아가고 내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닙니다. 세상이라는 것은 항상 엉망이에요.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질서가 없습니다. 내가 계획한 것이 별로 이루어지는 것도 많지가 않습니다. 저는 2020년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이 2020이라는 숫자가 또 특별한 숫자 아니에요. 숫자가 뭣도 있고 옛날 2002년도에 월드컵 4강에 오르는 대신화를 이룬 그야말로 대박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놀라운 해도 있고, 근데 숫자만 순서만 바꿔서 2002가 2020으로 바뀌면서 올 한 해 시작할 때, 야, 이 숫자가 좋은데 올 한 해 무슨 대박이 터질까? 그런 기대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코로나 대박이 터졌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경우도 있는 거예요. 예? 그러나 분명히 우리가 믿기는 하나님이 천지의 주재이시고 그 아버지가 다스리는 세상이고 그분의 손에 나의 인생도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그래도 이 금년 마지막 주일 예배에 여기에 이렇게 저와 여러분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학 입시에 떨어지는 어느 청년이 인생 잘못 없다고 침통해하는 거 자주 봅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자신은 인생의 주인이 아닌 걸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그런 실패를 통해서, 그런 낙방함을 통해서도 그의 인생을 연단시켜서 새로운 길로 이끌어 가시는 그런 뜻이 더 많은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정금같이 되어 나오게 하시는 일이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노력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은총이 있기 때문에 오늘이라고 하는 이 시간이 우리에게 존재한다. 우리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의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할지라도 원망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순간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시간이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2020년 한 해를 보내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마지막으로 할 말이 뭐가 됐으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설교 준비하는 중에 설교 제목으로 그걸 잡은 거예요. 같이 한번 설교 제목 읽어볼까요? 주보해 보세요. 시작. 저보다 주님이 더 옳습니다. 가끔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인간이 판단해요.
저보다 주님이 더 옳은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러면 안 되는데 하나님이 하신 일을 판단하고 때로는 그것이 왜 하나님이 이러십니까? 하나님 앞에 합당치 않다고 불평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결론을 보면 늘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하나님은 우리보다 늘 지혜롭거든요. 하나님은 우리보다 늘 옳거든요. 그리고 우리보다 더 모든 걸 잘 알고 계시거든요. 내가 다 이해 못하고 깨닫지 못하지만 그분의 손 안에서 이루어져가는 시간임을 우리는 모두가 믿어야 할 것입니다. 올 한 해 동안 하나님이 내 손을 놓은 것처럼 보일 때가 있었습니까? 그런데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휘청거릴 때도, 내가 하나님을 떠나고 싶을 때도 하나님은 여전히 내 팔을 붙잡아 주셨고 내 발을 인도해 주셔서 지금 우리 모두를 이 자리에 있게 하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실수했지만 하나님은 잘 하셨습니다. 한 해 동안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솜씨는 놀라웠습니다. 저보다 주님이 훨씬 더 옳았습니다. 이렇게 감사함으로 이 한 해를 마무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한 해는 우리가 1년이라고 하는 이 단위는 내 인생의 축소판이에요. 자, 올 한 해를 마감하는 것을 우리의 일생이 마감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 마지막 시간에 우리는 어떤 말로 이 한 해를 마감하고 나의 인생을 마감해야 좋겠습니까? 예? 우리가 일생을 마칠 때 무슨 말을 해야 될까요? 이루지 못한 것 때문에 아쉬움과 초조함으로 우리의 인생을 끝내야 될까요? 금년 한 해 코로나로 인해서 이 엄청난 위기를 통해서 우리는 원망과 불평밖에는 남은 것이 없다고 이런 말로 이 한 해를 마쳐야 되겠느냐 그 말이에요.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됩니다. 어떤 형편에서 올 한 해가 끝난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것이 은혜였습니다. 저보다 주님이 더 옳습니다. 올 한 해를 주님 저보다 저를 더 잘하고 이끌어 오셨습니다. 주님은 저보다 더 지혜로웠습니다. 주님이 저보다 더 옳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손에 내년도 맡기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이 한 해를 마감 짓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